예, 서울 강북을 국회의원 한민수입니다. 저는 야당에서 국민의힘에서 이상록 티비 홈쇼핑 협회장, 협회장 어, 고발에 반대할 거라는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게 어떻게 정치적 사안입니까? 연봉 수억을 받는 회장이 이 국회 국정감사장 나와서 명백히 거짓말을 얘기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법인카드로 그 수천만 원 마구 써대면서 특급 호텔에서 백여 건 이상을 결제를 했는데 소명을 못합니다. 딱 한 건 정도밖에 소명 못할 거예요. 다 그냥 업무 추진이랍니다. 소명할 수 있다고 해놓고 소명 못했어요. 그리고 출퇴근을 제대로 안 합니다. 근데 이 자리에서 이상록 회장 뭐라고 했습니까? 정상적으로 출퇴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 입증할 수 있다고 했는데 자료를 내지 않았어요. 그거 다 보시지 않았습니까? 야당 의원들께, 국민의힘 의원들께서도. 이런 위증을 저지른 사람을 처벌하지 않으면 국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국민에 따라서, 따라서 물어야죠. 또 당일 증인으로 또 채택을 해서 시월 이십일일 날, 앞서 본 질의는 시월 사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십일일 날 다시 나오기로 했는데 그때는 개인 휴가 간다고 하고 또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불출석했지요. 그 죄를 묻는 건 당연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상록 회장은 윤석열 캠프 대변인 출신이고 김건희 여사와 가깝다는 이유를 대면서 김건희 씨의 개인적으로 가까운 관련 수석실도 아닙니다. 부속실 산하의 행정관들이 대거 가서 업체 대표들을 불러서 비공개 간담회를 가졌어요. 그 내용이 지금까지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런 일을 벌였는지 어느 것 하나 소명이 안 됐습니다. 저는 오늘 우리 상임위에서 이상록 회장에 대해서 불출석의 죄와 위증 등의 죄를 물어서 고발을 합니다마는 왜 그런 간담회가 있었는지도 수사를 통해 밝혀질 거라 봅니다. 그래서 이상록 회장 같은 사람은 전 좀 늦은 것 같아요. 빨리 고발해서 제대로 처벌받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